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통하는 시장, 통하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첫 곡은 푸른 하늘 유영서 씨의 들어보고요. 해바라기에 행복을 주는 사랑과 임리영웅의 바램 세 곡 들어볼게요. 매주 금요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 신청곡, 사연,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좋은 하루 김외숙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특별히 요즘 애들이 많이 쓰는 초등학교들이 진짜야? 진짜? 오늘 진짜로 참 좋은 날입니다. 참 지금 전체적으로 힘든 이런 코로나 십구 때문에 전부 힘들어 하면서도 열심히 살고 있는 우리 상인 여러분들 또 뭐 고객 여러분들 모두가 정말로 잘 이, 이겨내시면서 다 잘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오늘 또 한 진짜 좋은 날로 제가 할머니가 됐습니다. 너무 기쁜 날이에요, 세상에. 아, 사람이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성인들이나 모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행불행은 자매 사이다. 그런 얘기를 저도 들었습니다. 그거를 어, 듣다 보니까 정말 우리가 사는 인생이 행불행은 자매 사이가 아닌가, 이것을 나이 먹으면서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나의 친구, 동반자, 딸 모두를 합해 있는 나의 사랑하는 이가 순산을 했습니다. <laughs> 예쁜 딸을 낳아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푸른 하늘, 유연석 씨의 푸른 하늘 틀었습니다. 축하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푸른, 푸른 하늘처럼 항상 그렇게 맑고, 맑지만 않겠지만 그 마음적으로나 모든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기면서 긍정적으로 잘 정말 일 퍼센트로 행복한 아이가 되기를 원하면서 틀었습니다. 딸이 좋아하는 해바라기에 행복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거 역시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 여기저기 전화가 옵니다. 제가 기뻐서 아침부터 게으른 <laughs> 제가 아침부터 카톡을 날렸습니다. 가까이 있는 동생이나 자녀나 한테요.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요새 또한 제가 트로트, 미스터 트로트에 빠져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 살기 힘들 때, 아, 어저께 이걸 보면서 밤 한 시 넘도록 보면서 정말 스트레스를 확 날려주는 기분이었습니다. 너무나 젊은 그 애들이죠. 젊은 이들이 트로트를 하면서 가진 퍼포먼스부터 그, 그 부르는 장르가 다 다르면서 어쩜 이렇게 젊은 애들이 <laughs> 또 열 몇 살 먹은 애도 있어요. 그렇게 잘하는 거 보고 아우, 너무 트로트 너무 좋아졌어요. 그 중에 이미 영웅이한테 빠졌습니다. 영웅이의 바램 너무 듣기 좋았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바램이라는 그 가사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정말로 말 한마디에 청량빛 같고 말 한마디에 사랑한다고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에 청량빛 같고 말 한마디에 수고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라는 그 한마디가 우리 세상을 모두 이긴 것 같은 전 생각이 났습니다. 어저께 이 방송을 미스터 트롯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확 날렸습니다. 오늘 또 우리 보이는 라디오가 첫 방이죠. 한두, 한두 달은 쉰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렇게 뭐 힘들고 또 저쪽에서는 또 기쁘고 저쪽에서는 또 그렇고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 그래도 우리는 우리 본인 자체들이 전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일부러 긍, 긍정으로 아리아리. <laughs> 제가 뭐 프로그램을 보니까 아리아리가요, 아자아자 우리나라의 순수한 우리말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오늘도 아리아리 합시다. 다음은 비티에스의 피땀 눈물과 진성의 안동역, 김성환의 인생. 나이를 먹다 보면 인생이라는 거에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갑니다. 세 곡 들어볼게요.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지금 들으신 곡은 늘 저는 많이 틀고 많이 듣습니다. 이 곡을 들을 때마다 생각나는 우리 저 사, 사지구의 은혜식품 두부 사장님이 좋아하셨어요, 이 노래를. 그래서 첫방 때도 이걸 신청하시고, 그래서 오늘 또 한두 달 쉬다가 김성환의 인생 틀어봤습니다. 우리가 인생 하면 참 우리 인생이 다 그 추억이 싹 우리 머리 내 속으로 지나가잖아요, 여러분. 우리 잘 살았으니까 그냥 잘, 잘 정말 이겨서 이렇게 힘든 이때에 이겨서 우리 건강하게 잘 삽시다. 진성의 안동역 늘 보면은 누군가 기다려주는 부모님 생각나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저는 안동역 들을 때마다 시골에는 안 살아봤지만 늘 부모님이 어디선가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아합니다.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 <laughs> 참 좋아해요. 피땀 눈물, 그, 그 제목 자체 피땀 눈물이 우리의 인생에 다 묻어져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좋고 이 에너지를 진짜 받고 싶은 우리 모두가 비티에스의 에너지를 받아서 힘내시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노래 두 곡 더 들어보겠습니다. 김수찬의 둥지, 허영란의 날개 두 곡 들어볼게요.
허영란의 날개랑 김수찬의 둥지 들어봤습니다. 김수찬이 트로트에 나왔는데 좋아했어요. 아유, 어저께 딱 대결팀의 임영웅이를 지가 저기 하더라고. 어떻게 화가 나는지. 저는 둘 다 다 올라가기를 바랬는데, 아니 세상에. 아, 그래가지고 좀 안타까웠어요. 그래도 좋았어요. <laughs> 제가 영웅이를 조금 더 <laughs> 팬이에요. <laughs> 좋은 글은 아니지만 여러분, 제가 집까지 가려면 거의 삼십 분을 걸려요. 여기서 거의 끝, 끝이라고, 인창동 끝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아니 그냥 맥없이 걸어오다 보면 넘어질 뻔할 때가 있어요. 꼭 아주 한두 번은 정, 그래서 땅바닥만, 요새는 땅바닥만 보고 오거든요. 멀리도 안 보고 가까이. 넘어지려고 할 때 그, 그, 그 놀래는 거랑 또 제 나이쯤에 뭐 오십, 육십 대, 칠십 대에 넘어지면요, 너무 우리들한테는 정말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뼈가 으스러지고 도대체 감당할 수가 없다고 넘어지는 게 큰일이라고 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아니 돌뿌리도 진짜 눈에 보이는 돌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보니까 정말 미세한 약간 올라와 있는 그런 거에 제가 걸려 넘어질 뻔한 적이 많았어요, 여러분. 그걸 보더니 보고 저도 아, 참 이 세상살이가 우리가 살면서 정말 큰, 큰 돌뿌리, 큰 장애물 다 피해 갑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피해 가면서 돌아가면서 넘어가면서 우리가 지혜롭게 잘 가잖아요. 넘어지지 않고. 우리 인생살이가 그런 거 아닌가 제가 걸어오면서 넘어질 뻔하면서 제가 느낀 점을 제가 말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살아본 사람도 있고 애기들도 있고, 애기들도 걸어다니다 보면 넘어지면 애들은 울잖아요. 그 표현을 하잖아요. 와, 울면서 멀쩡하게 그냥 언제 넘어졌냐 이런 식으로 더 단단해지면서 또 울면은 또 튼튼해지면서 애들은 크는데, 나이 먹은 사람들은 넘어지면 최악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이 오래 가고 진짜 그게 그게 학은이 되더라고요. 우리 인생살이도 작은 거에서 우리 큰 것은 지혜와 모든 것을 감당을 하면서 내가 감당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감당을 하고 이겨내고 그러는데, 이 작은 돌뿌리나 아니면 좀 울퉁불퉁한데, 아니 울퉁불퉁한 데서 넘어질 일입니까? 넘어져요. 근데 넘어지면 부끄럽기도 또 엄청 부끄러워요. 빽빽 일어나요. 애기들은 넘어지면 울잖아요. <laughs> 거기서 울고 일으켜질 때까지 기다리는데, 걔네는 아프는 그 자체를 그냥 순수하게 하면서 빨리 다 일으켜주고 이렇게 달래주고 나면 빨리 아주 더 새로워지잖아요. 근데 나이 먹은 사람 넘어지면요, 왜 이렇게 부끄럽고 빨떡 일어나면서 아픈 것도 표현도 못하고 막 주변을 막, 막 둘러봐요. <laughs> 저 역시. 그래서 우리가 인생살이에 우리가 작은 거에서 우리가 너무 많이 넘어지질 않나. 여러분, 저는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작은 것은 정말 작은 거에서 우리가 마음이 상하고 작은 거에서 넘어지고 그렇게 큰 타격은 안 보지만 넘어지면서 또 상처를 받고 또 뭐 트라우마도 생기고 막 이래요. 여러분, 그 넘어지기 그 작은 거에서 조금만 조심하면 그거를 넘을 수가 있더라고요. 두 번 넘어질 걸 한 번 넘어지고요. 한 번 넘어질 거를 이제 밑에 다 보면서 가니까 안 넘어지더라고요. 요새 그래서 걸을 때마다 참 그 집중을 하고 걸어요. 여러분들도 우리가 인생살이에서 작은 것이나 큰 것은 누구나 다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 힘은 다 있어요. 이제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 그 힘으로 살아갈까 그런 의지, 의지 때문이 아닌가 저는 제가 감히 생각해 봤습니다. 작은 거에서 상처받고 작은 거에서 넘어지고 그럽니다. 여러분, 항상 그 작은 거에서 우리 조심하고 하다 보면 정말 하루하루가 매일 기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이 어려울 때에 참으로 건강으로 우리가 손발 깨끗이 닦고 마스크 꼭 쓰시고, 저는 마스크 저도 쓰는 거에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교통정리할 때도 마스크를 안 쓰고 했어요. 근데 요새는 마스크를 안 쓰면 민폐를 해놔요. 지만 죽는 게 아니라 남을 피해를 준다고 <laughs> 해서 쓰고 다닙니다. 여러분, 마스크 쓰시고 건강으로, 우리 건강하면 돼요. 건강하면 다 볼 수 있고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인공이고 우리가 기적 자체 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인들이나 그분들께서 하시는 그 말들에 위로받으면서 오늘도 힘내시고 늘 아자아자 합시다. 다음 주 금요일 날 또 뵐게요. 마무리로 인, 인디보의 어머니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구리시장 정말 아자아자입니다. 이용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나이에도 나이는 숫자입니다. 여러분, 꿈을 향해 우리 달려갑시다. 지금까지 좋은 인생 늘 좋은 하루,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아리아리입니다. 감사합니다.